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비트토렌트 좀 살펴보실 겁니다. 자, 이 종목 얼마 전에 급격하게 좀 하락을 맞이하면서 다시금 그래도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분명한 건 여러분들 이렇게 위기 속에서도요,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제가 비트토렌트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된 이유 예측을 좀 하셨겠지만 일정이 드디어 좀 잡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력들도요, 지금 이 자리에서 계속해서 위쪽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힘을 좀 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오늘 자리가 변곡점이 되어서 앞으로 위쪽을 향해서 더 강하게 슈팅이 나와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디까지 얼마큼 쏴줄 건가, 일정은 어떻게 되며 전략을 어떻게 갖춰야 되느냐, 그 부분 지금부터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비트토렌트 재단발 스케줄표 정리를 다 해놨고요. 내부에서 대형 호재죠. 락업 해제 일정 발표가 다 되었습니다. 토큰 소각 일정까지 여러분들 같이 좀 알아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 같이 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재료만 딱 던져드리면 해석 다 이제 너무 다 다르게 하시니까 그렇게 하시지 말라고 제가 실전 대응 타점을 아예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이거 대응집 받아보시게 되면 5페이지 안에 새로운 진입 탈출 구간 넣어놔 드렸고요. 예상 성적과 보유 기간도 같이 넣어드리니까 여러분들 이 5페이지를 좀 중심적으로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락업 해제라고 하는 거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좀 제가 상기시켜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솔레이어 때 기억나시죠? 다른 것보다 저희가 락업 해제 그리고 토큰 소각 일정에 맞춰서 전략적으로 움직여준 결과로 무려 그때 600% 넘게 가지고 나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퍼치펭귄 그리고 크로노스 기억이 나실 텐데요. 자, 이 두 가지는 얼마큼씩 가져갔는지, 자, 400%씩 저희가 가지고 나갔었죠. 그만큼 여타 다른 소스나 뭐 시황이나 아니면 커뮤니티발 소식보다 가장 중요하고 정확한 거는요, 바로 락업 해제랑 토큰 소각 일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 맞춰서 움직여 주셔야 되고요. 지금 이 대응집은 제가 여기서 다 오픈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개인 연락처 하나 여기에 띄워놔 드렸습니다. 이쪽으로 숫자 1번 비트토렌트라고만 보내주시면 확인한 대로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근거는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좀 타점을 잡고 있느냐는, 자, 제가 그냥 임의로 하는 게 아니라요. 재단이 지금 락업 해제 언제 얼마큼 하겠다 발표를 다 해놨어요. 숫자로다가 다 이야기를 해놨고 지금 누가 보유하고 있는지 구성까지도 다 오픈을 해놨단 말이에요. 자, 이런 걸 기반으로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게다가 유통 진행 현황, 자, 이거 다 살펴봐 주셔야 되고, 지갑 이동, 세력 시나리오, 기존에 어떻게 운영해왔고 심리는 어떻게 되는지, 자, 이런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타점을 잡는 거지 그냥 감으로 움직여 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혼자 하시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 이야기 믿고 하시는 것보다 정확한 숫자를 기반으로, 특히나 재단이 발표한 내용을 기반으로 움직여 주셔야 되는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락업 해제라고 하는 거는 제가 항상 강조 드리는 거 이거 알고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지 이 네 가지에 맞춰서 움직여 줄 수밖에 없고요. 자, 그러니까 저희도 여기에 맞춰서 같이 움직여 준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기회가 당연히 저희 것으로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 비트토렌트는 위쪽을 향해서 가능성 활짝 열려져 있고요. 세력들도 그냥 이런 자리에서 락업 해제 안 시킵니다. 바보도 아니고 누가 이렇게 바닥에서 락업 해제합니까? 그러니까 위쪽으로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핵심은 고점대까지 남아 계시는 게 아니라 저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리는 이 구간에서 여기 타점 제가 잡아드린다 말씀드렸죠. 여기서 성적만 갖고 나갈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가격 위로 올라가더라도 절대 흔들리시지 말고요. 기회를 갖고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려면 말씀드린 이 구간 예약 걸어놔 주셔야 됩니다.
대응집 받아보시고 추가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얼마든지 또 연락 주셔도 되니까요. 비트토렌트는 지금 혼자 고민하실 단계가 아니라는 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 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 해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단순해요. 딱 두 가지. 첫 번째로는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시장을 좀 짧게 읽어내는 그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앞으로 다가올 가능성에 대비해서 시드를 준비하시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지금 해두지 않으시면 큰 흐름이 열릴 때 자연스럽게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지금이 왜 중요한 시점일까요? 시장은 생각해 보시면 늘 조용할 때 다음 단계를 준비를 했죠. 자, 21년 불장 기억해 보시면 본격적으로 오르기 그 직전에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래량도 줄었고 뉴스도 드물고 투자자들 지루하다면서 발을 빼곤 했는데, 하지만 그 시기 차트를 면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요 자리를 지켜냈고 서서히 바닥이 다져지는 흐름이 있었다는 걸요. 그 움직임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큰 흐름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시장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좀 잠잠해 보이실 수가 있는데, 자, 안쪽에서는 지금 누군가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는 움직임이 포착이 됩니다. 거래량이 줄었다가도 특정 구간에서 다시 살아나고 의미 있는 지지선이 유지가 되죠. 이런 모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는 전형적인 과정으로 읽힐 수가 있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흔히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죠. 조용할 때는 불안하니까 들어가지 못하고 차트가 또 눈에 띄게 튀어 오르면 뒤늦게 따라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점은 이미 가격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대응이 좀 쉽지 않죠. 게다가 이제 심리적으로 또 흔들리게 되십니다. 결국에는 기회를 잡으시기보다 쫓아가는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같은 시기에는 준비가 필요하죠. 짧은 흐름을 읽어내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균형을 잡으셔야 되고요. 동시에 이 불장이라는 큰 흐름이 열릴 때 활용할 수 있는 시드를 정리해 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준비가 만약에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기회가 와도 그냥 바라보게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작은 준비라도 하신 분들은 다가올 흐름에 훨씬 더 차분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늘 그러니까 강조를 드리는 것도 여기에 있어요. 지금처럼 고요해 보이는 시기에도 의미 있는 움직임은 늘 존재를 하고요. 이걸 포착하려는 시도 자체가 앞으로의 여러분들에게 자신감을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 준비 과정을 저와 함께 밟아가신 분들, 시장이 크게 요동칠 때도 불안해하시기보다는요, 차분하게 가실 길을 찾아갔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지금은 단순히 답답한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준비가 가능한 소중한 구간인 거죠. 차트는 한순간에 반응할 수 있고, 자, 그때 들어가시면 이미 늦을 수도 있습니다. 불장 대비는 나중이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죠. 준비하시는 분들 분명히 기회가 왔을 때 침착하게 맞이하실 수 있고요. 반대로 준비가 안 되신 분들 늘 아쉬움 속에서 따라가기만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차이는 지금의 선택에서 갈라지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생각 잘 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